자, 오늘 저녁 식사 메뉴는 제가 엄청 최애하는 곱돌이탕입니다. 아니야? 근데 우리 둘 다 머리 뼈 빠진다. 와, 역시. 고비 그냥. 잘 먹겠습니다. 불 줄일까?
어?
와우. 물 너무 많이 넣었나?
왜?
약간 좀 싱거운 거 같지? 아닌가? 달달하다고 해야 되나?
달달한데?
약간 맛이 달달한데?
싱겁진 않은데? 어떻게 조미료 좀 넣어줘요?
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고비 튀어나와서 뜨거워.
이거 다 까진다.
와, 국물이 달아.
왜 달지?
왜 달지?
<laughs> 응? 왜 달지?
이거 여기 혹시 밀키트 조합 잘못된 거 아니야?
치킨
이거 혹시 설탕 넣은 거 아니야? 소금 대신에?
달지? 뭐지 이거 국물이?
따뜻하다. 문 다 닫고 이거 키니까 따뜻하다.
응.
근데 잘 때는 열고 자야 돼. 어쩔 수 없어. 위험해. 차라리 좀 열고 난로를 켜고 자는 게 낫지. 근데 오늘 새벽에 좀 걱정이긴 하다. 영하 3도까지 떨어진다는데?
안 잘랐나 봐.
그거 먹으려고? 그렇게 먹게? 한 입에?
아니, 아니, 못 먹어. 그냥 먹어.
와. 응? 맥주. 지금 열면 거품 많이 올라올 거야.
왜?
<laughs> 어떻게 픽살이 났어. <laughs> 아, 웃겼다. 거품이 안 올라와. 아, 좀 있어야 되나? 오래 있어야 되나? 너무 시원한가 봐. 어? 나 거품 올라오는데? 어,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어, 올라와, 올라와. 올라와, 올라와. 계속 올라와. 야, 뭐지? 계속 올라오네? 거품 보이시나요? 거품이 올라옵니다. 신기하네요. 자, 이거 먹어. 난 없어도 돼. 자, 짠! 난 거품 없어도 돼. 어우. 오, 좋아.
좋아. 지난번에 왔던 안성에 있는 율곡관광농원 캠핑장에 또 왔습니다. 근데 지난번하고 왔을 때 사뭇 다릅니다. 지난번에 왔을 때는 나무에 잎사귀가 많이 붙어 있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앙상합니다. 날씨 자체가 이제 너무 많이 추워져서 붙어있는 잎이 별로 없죠. 대낮부터 불멍을 해도 될 정도로 날이 많이 추워졌습니다. 여기를 다시 온 이유는 일단 사이트가 정말 괜찮아요. 되게 넓고 대형 텐트를 치고도 앞에 주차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관리 사무실입니다. 안에 사장님이 되게 친절하세요. 이것저것 설명도 많이 해주시고 필요한 거 있으면 여기 다 구비되어 있으니까 장작이든 뭐든 다 사실 수 있습니다. 관리동 바로 앞쪽에 분리수거하는 데가 있어서 그냥 드시면서 분리수거를 와서 직접 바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정말 편하게 돼 있기 때문에. 네. 그리고 이 안쪽에 개수대 겸 전자레인지도 있고 냉장고, 공동 냉장고도 있습니다. 뜨거운 물도 되게 잘 나와요. 오셔서 설거지 하실 때 손 시려 하실 필요 없이 편하게 설거지 하시면 됩니다. 관리동 우측면으로는 개수대였고 좌측으로는 이렇게 안내 표시판이 보이죠. 화장실, 샤워실. 네. 왼쪽 편으로 오시면 화장실입니다.
오시면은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안에 사장님이 화장지도 구비해 놓으셔서 뭐 떨어졌을 때 제외하고는 그냥 오셔도 화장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화장실 안쪽에 문이 하나 더 있는데 이쪽이 샤워장입니다. 오셔서 여기도 따뜻한 물 잘 나오니까 편하게 샤워하셔도 됩니다. 샤워 부스가 생각보다 많지는 않아서 조금 불편함은 있는데 그래도 따뜻한 물이 잘 나오고 쾌적합니다.
뭐지?
됐어.
됐어? 치워도 돼. 말고. 이제 낙지 넣어주세요.
네. 양파는?
양파랑 그건 조금 이따가 넣어줄게요.
너무 추운데?
아, 아니.
어? 아.
왜?
하나 얼었던 거 떨어져 나가면서 바닥에 떨어졌어, 하나.
안
하필이면 제일 큰 거. 다 익었어, 이제?
큰 애들은 모르는데 조금 애들은 맛있어.
근데 낙지가 많이 안 들었어. 2인분 맞아? 치즈. 맛있다. 나 배부른데, 이러면?
떡 먹을 거야. 떡.
아, 씨, 나도 떡 먹고 싶어서 그러는 건데. 그 켜져 있지?
응.
어떻게, 꿀이 굳었어. 으.
근데 떡?
잠깐만. 어우! 가라. 맛있다. 그만 켜도 될 것 같아. 더 하면 탈 것 같아, 다.
그건 맛있어.
맛있어. 이거 괜찮다. 이게 5천 얼마였지? 되게 싼데?
어제 왔을 때는 절반 정도 사이트가 차 있었는데 오늘은 정말 많은 사이트가 차 있습니다. 아, 진짜 날이 추워진 게 실감이 나네요. 일단은 나무가 너무 앙상해요.
불고기 할 거지?
이쪽에 불고기. 잠깐만, 여기다 될까?
될 것 같은데?
깜짝이야. 벌써 나? 끓지도 않았는데?
오.
응? 소스가 <laughs> 따로 있어.
찍어 먹는 거야?
오. 남겨도 쓸모 없을 것 같은데? 다 얼마 안 되는데? <laughs> 많아 보였는데 아니야.
에이.
맛있겠다. 이게 어차피 한번 튀겨졌던 거라 우린 대표만 먹으면 돼. 생고기 아니잖아.
응.
와우.
그거
아, 뭐야? 밥 이게 다야?
여기.
아, 깜짝이야. 아무리 조금 해도 이것만 했나 했네. 어디 먹어봅시다. 얄추니까 뜨거운 맛있다. 밥도 들어있었네.
응.
생각보다 많지는 않네. 그지?
응.
집에서 혼밥하는 사람들 먹으라고 있는 것 같은데?
간단하게 먹게.
1인분용. 절대 2인분량은 아니야. 오히려 좋아. 이러면 여러 가지 먹을 수 있잖아. 오, 노릇노릇해. 오, 좋아.
치킨 하나 먹어야지.
다 익었을걸?
내가 하나 먹어볼게.
이거 찍어서 먹어.
미지근해.
미지근하다고?
응.
어?
미지근해.
미지근하다고?
치킨 맛이 아니고 약간 밀가루 맛이 많이 나.
그래? 이거 어디 거였지? 애슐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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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애슐리. 오! 뜨거운데? 뜨거워.
약간 미지근했어.
나 미지근하고 그냥 먹다 뜨거웠잖아. 맛있다. 맥주? 치킨? 치킨은 맥주. 차가워. 아, 차가워. 손 시려. 너무 차가워. 차갑지?
그냥 먹자.
아, 짠.
<laughs>
네, 이 소고기는 제 친구가 생일날 보내준 소고기입니다. 캠핑장 가서 먹으라고 보내줬어요. 잘 먹을게. 와, 먹어볼게. 내 입장에서 익었어. 나는 원래 약간 미디움 레어로 먹어서. 내일도 뭔가 나올 것 같아. 지금 여기까지 올라가.